여러분, 비즈니스는 종종 한 판의 체스 게임에 비유되곤 하죠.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요, 누가 봐도 완전한 실패였던 한 수가 사실은 씨이오의 승리를 결정짓는 체크메이트였다는 아주 기막힌 반전 드라마입니다.
자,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떤 회사를 사겠다는 거래가 실패로 돌아갔어요. 그럼 주가가 어떻게 될까요? 상식적으로는 떨어져야 맞겠죠. 그런데 말입니다. 텔코웨어라는 회사에선 정반대 일이 벌어졌습니다. 오늘은 이 기묘한 미스터리의 실체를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야기의 시작은요, 정말 상식적으로는 이해가 안 가는 한 공개 매수의 결과부터 살펴봐야 합니다.
때는 이천이십오 년 오월입니다. 텔코웨어라는 회사의 금한태 대표가 아주 폭탄 선언을 합니다. 우리 회사 이제 비상장 회사로 만들겠다. 주당 만 삼천 원에 모든 주식을 사들이겠다고요. 정말 야심찬 계획이었죠. 그런데 불과 한 달 뒤 이 계획은 공식적으로 실패로 막을 내립니다.
근데 이게 그냥 실패가 아니었어요. 와, 이건 뭐 처참한 수준이었죠. 목표했던 물량의 절반은커녕 고작 십 점 사사 퍼센트를 사들이는데 그쳤거든요. 누가 봐도 이건 씨이오의 완벽한 패배처럼 보였습니다.
그런데 바로 여기서 정말 이상한 일이 벌어집니다. 거래는 분명히 실패했는데 주가는 갑자기 폭등하기 시작해요. 실패한 공개 매수 가격이었던 만 삼천 원을 훌쩍 넘어서 만 사천육백 원 위로 치솟은 겁니다. 아니, 악재가 터졌는데 주가가 오른다? 도대체 이게 어떻게 된 일일까요?
자, 이 미스터리를 풀기 위한 첫 번째 단서는 바로 텔코웨어라는 회사 자체에 있습니다. 씨이오는 왜 그렇게까지 이 회사를 통째로 갖고 싶어 했을까요? 그 배경부터 한번 살펴보죠.
텔코웨어, 이름에서 좀 감이 오시나요? 맞습니다. 에스케이텔레콤 출신 엔지니어들이 이천 년에 세운 회사예요. 주력 사업은 이동통신망에 들어가는 핵심 소프트웨어를 만드는 거고요. 주요 고객이 누구겠어요? 당연히 에스케이텔레콤이죠. 그러니까 굉장히 안정적으로 돈을 잘 버는 우리가 흔히 말하는 캐시 카우 같은 회사인 겁니다. 재무 상태도 튼튼하고 주주들한테 배당도 꼬박꼬박 잘 챙겨주고요.
보세요. 이게 최근 보고서인데 뭐 하나 빠지는 게 없죠. 매출 안정적이고 자산 탄탄하고 배당도 많이 주고 한마디로 알짜 회사라는 걸 모든 숫자가 말해주고 있는 겁니다.
사실 주주들이 거부한 이유는 아주 명확했습니다. 바로 가격이죠. 자, 씨이오가 얼마를 제시했죠? 주당 만 삼천 원. 그런데 이 회사의 장부상 가치, 그러니까 회사를 다 정리해서 나눠 가졌을 때 주주 한 명당 돌아오는 돈이 얼마였냐면 무려 이만 천백팔십사 원이었어요. 여러분이라면 자기 재산을 거의 반값에 팔라고 하는데 그걸 받아들이시겠어요? 당연히 안 팔죠.
자, 그럼 이제부터가 진짜입니다. 이 모든 미스터리를 한 방에 풀어버릴 결정적인 열쇠. 이야기의 하이라이트가 지금부터 시작됩니다.
씨이오의 진짜 속셈을 알려면 이 회사의 주주 구성을 들여다봐야 합니다. 여기 보시면 씨이오와 특수관계인이 약 사십일 퍼센트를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우리 같은 일반 주주들이 있고요. 근데 저기 저 엄청나게 큰 파란색 덩어리 보이시죠? 무려 사십사 퍼센트가 넘는데 저게 대체 뭘까요? 저게 바로 자사주입니다. 회사가 사들여서 보관하고 있는 자기 회사 주식이죠. 그리고 이게 씨이오가 숨겨둔 진짜 비밀병기였습니다.
핵심은 바로 이 자사주가 가진 아주 특별한 법적 성격에 있습니다. 아주 간단해요. 회사가 가진 자기 주식은 주주총회에서 투표를 할 수가 없어요. 즉, 의결권이 없다는 거죠. 이 단순한 규칙 하나가 모든 걸 뒤집어 버립니다. 자, 지금부터 마법이 시작됩니다. 사십일 퍼센트가 어떻게 칠십삼 점 오 퍼센트라는 절대 권력으로 바뀌는지 보세요. 자, 전체 주식이 백 퍼센트라고 칩시다. 여기서 의결권이 없는 자사주 사십사 퍼센트는 투표할 때 그냥 투명인간 취급을 하는 거예요. 없는 셈 치는 거죠. 그럼 투표에 참여할 수 있는 주식은 백 퍼센트에서 사십사 퍼센트를 뺀 오십육 퍼센트 정도밖에 안 남아요. 이 오십육 퍼센트 안에서 씨이오가 가진 지분이 사십일 퍼센트인 겁니다. 이걸 계산해보면 와, 실질적인 의결권이 무려 칠십삼 점 오 퍼센트로 껑충 뛰어오르는 거죠. 이게 바로 자사주의 마법입니다.
자, 이제 씨이오는 사실상 무소불위의 권력을 손에 쥔 겁니다. 그럼 그가 다음으로 꺼내들 카드는 뭘까요? 칠십삼 점 오 퍼센트라는 숫자가 뭘 의미하냐면요. 나머지 주주들이 전원 반대를 외쳐도 씨이오 혼자서 찬성하면 회사를 합병하든 쪼개든 뭐든 다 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사실상 게임은 여기서 끝난 거죠.
이 막강한 힘으로 씨이오가 쓰는 필살기가 바로 포괄적 주식 교환이라는 겁니다. 이름은 어려운데 내용은 간단해요. 첫째, 씨이오가 자기 돈 백 퍼센트로 개인 회사를 하나 차립니다. 둘째, 자기가 가진 텔코웨어 주식을 이 새 회사에 넘겨요. 그럼 새 회사가 텔코웨어의 대주주가 되겠죠? 셋째, 이제 자기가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주주총회를 열어서 남은 일반 주주들, 당신들 주식은 우리가 현금으로 쳐줄 테니 이제 그만 나가주세요 라는 안건을 통과시켜 버리는 겁니다. 이걸 바로 소액주주들을 강제로 내보낸다고 해서 squeeze out이라고 부릅니다.
자, 여기까지가 텔코웨어라는 한 회사를 둘러싼 체스 게임이었습니다. 하지만 이건 단순히 한 회사의 이야기가 아니에요. 우리나라 주식시장의 고질병, 바로 코리아 디스카운트라는 더 큰 문제와 아주 깊숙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코리아 디스카운트 많이 들어보셨죠? 우리나라 기업들이 해외의 비슷한 기업들보다 싸게 거래되는 현상을 말하는데요. 그 여러 가지 원인 중에서도 가장 핵심적인 문제로 꼽히는 게 바로 이런 겁니다. 지배주주가 자기 이익을 위해서 소액주주들의 권리를 너무 쉽게 무시해버리는 후진적인 기업 지배구조 말이죠.
이번 텔코웨어 사례는요, 바로 이 코리아 디스카운트가 현실에서 어떻게 작동하는지를 보여주는 그야말로 살아있는 교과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멀쩡히 있던 자사주라는 합법적인 제도가 어떻게 소액주주들의 목소리를 지워버리고 대주주의 지배력을 절대적으로 만드는 무기로 돌변할 수 있는지를 똑똑히 보여준 거죠.
한 증권사 보고서에 나온 이 문장이 이 모든 상황의 본질을 정확히 꿰뚫고 있습니다. 실패한 공개 매수는 상장 폐지 계획의 끝이 아니다. 오히려 소수주주 지분을 강제로 뺏어오기 위한 다음 단계를 위한 전주곡, 즉 서막에 불과하다. 무슨 뜻이겠어요? 애초에 실패는 계획된 수순이었다는 겁니다.